자, 이제 대한건설협회 광주광역시회 회장 이취임식 본행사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한건설협회 광주광역시회 회장 김영주 회장님께서는 대한건설협회 광주광역시회 제십이 대 회장으로 재임하시는 동안 탁월한 지도력으로 지역 건설업계의 권익 보호와 건설산업 및 협회의 발전에 지대한 공헌을 하셨기에 전 회원의 감사한 마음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김명기 회장을 중심으로 회원 모두가 한마음이 되어 협회가 더욱 발전하기를 기원합니다. 그동안 저를 믿고 성원해 주신 회원 여러분과 협회 임직원들에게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대한건설협회 광주광역시회 협회기를 이양하도록 하겠습니다. 김영주 회장님께서는 김명기 신임 회장님께 협회기를 전달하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신임 회장님께서는 협회를 발전해 주겠다는 뜨거운 의지를 담아 더욱더 힘차게 협회기를 한번 네, 흔들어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협회 배치 수여가 있겠습니다. 우리 제십이 대 김영주 회장님께서 제십삼 대 김명기 회장님께 어, 배지를 전달해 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새 출발하시는 우리 제십삼 대 김명기 회장님께 뜨거운 박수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오늘 회원 여러분들을 비롯한 많은 분들의 성원으로 대한건설협회 광주광역시회 제십삼 대 회장이라는 영예로운 자리에 취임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회원 여러분들의 소중한 뜻을 받들어 초심을 잃지 않고 혼신의 힘을 다해 회장으로서 맡은 바 소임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회원의 권익보호와 지역건설 산업의 활성화를 위해 SOC 등 건설 수요 창출을 통한 지역업체 수주 물량을 확대하고 적정한 공사비 확보, 건설 현장의 공정한 건설 문화 조성, 회원의 고충 및 경영 애로사항 해소, 소통하고 화합하는 협회가 되도록 총력을 기울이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삼백칠십육 개 대한건설사 광주지회 회원사 회원님 여러분, 어제는 공우식 명예회장님과 마찬호 회장님이 전남 도회를 이 취임을 하시더니 오늘은 이곳 광주에서 김영주 회장님과 김명기 회장님이 나란히 사이좋게 이취임식을 하는 걸 보면서 우선 축하드리고 고생하셨습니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마는 사 년 뒤에는 광주와 전남이 김명기 회장님과 마찬호 회장님이 함께 한날 동시에 이취임식을 한번 해볼 것을 제안드리는 바입니다.
우리 광주광역시의회도 여러분과 간담회 속에서 나누었던 내용 정확히 잘 알고 있습니다. 활발하게 소통하며 공공건설 분야 지역 기업 참여 확대, 아마 여러분이 가장 크게 바라고 있는 내용이시죠? 이 공공건설 분야 지역기업 확대, 참여 확대 등 우리 여기에 참여해 주신 김나윤 위원장님과 이 홍기열 위원장님과 함께 지역 업체를 지키며 경제를 살리는 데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어려운 과정에서도 결국은 건설은 계속될 것이고 이 건설은 새로운 시대 전환의 가장 첨병 역할을 하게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광주다운 건설, 광주다운 건축은 어떤 것일까? 여기 계신 분들이 그 고민을 하고 계시리라 믿고요. 여러분들이 만들어가는 광주, 정치가 제대로 뒷받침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협회의 발전과 또 상호 간의 화합을 기원하는 마음을 담아 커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하나, 둘, 셋을 외치면 시루떡을 커팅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커팅해 주십시오. 네, 여러분 화합의 의미를 담아 그리고 통합의 의미를 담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